안녕하세요. 김진우 목사입니다. 오늘은 11월 27일 수요일이고요. 큐티 본문은 고린도전서 15장 35절부터 49절까지 말씀입니다. 15장을 가리켜서 부활장이라고 하죠. 바울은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그리고 그 부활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그 육체의 부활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35절에 누가 묻기를 그러면서 시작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아마도 고린도 교회 성도 중에 누군가가 이 죽은 자가 살아나면 어떤 몸이 됩니까? 라고 질문했던 것 같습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바울은 부활한 육체의 완전한 모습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가운데 45절을 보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늘에서 나신 마지막 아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친히 살려주는 영이 되어서 그분을 믿는 우리들은 믿음을 주셔서 그분을 믿게 된 우리들은 구원을 받았고 또 천국을 소망하고 또 소유하고 그리고 부활을 확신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었다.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늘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본향은 천국, 바로 하늘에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은 살라고 하신 명령대로 사명을 완수하는 삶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를 살게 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사명을 잘 완수하고, 그리고 주님이 부르실 때 천국에 가서 그 본향에서, 그 편안한 곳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영생 복락하는 그런 삶이 우리의 본질의 삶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 그 사명을 잘 완수하는 가운데 우리의 본향이 이 땅이 아니라 천국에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하늘에 속한 사람답게 의미 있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